반갑습니다. 삼천포 백서의 삼백입니다. 이른 새벽 여명을 헤치고 바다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정출을 맞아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상품도 다양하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좋은 분들과 함께하는 낚시는 언제나 즐겁습니다.
자, 채비를 최근에 좀 문어가 잘 탄다는 그 패턴으로 좀 바꿨습니다. 그 패턴으로 일단 마초에기 3개, 마초로드에 마초에기 3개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마초피싱에서 나온 이게 슈터 170입니다. 문갑대로 나왔고요. 일단 어복 가득한 우리 마초님 문갑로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끝에가 티탄팁인데 생각보다 쫀쫀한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영상에서 이제 많이 보셨겠지만 저도 이제 마초님 팬이라 보통 마초님도 배 타고 내릴 때까지 쫀쫀쫀쫀쫀쫀 하는 이 액션을 멈추지 않고 계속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액션을 하기에 딱 맞는 로드인 것 같아요. 쫀쫀한 느낌이 괜찮습니다. 지금 뽕도로 25로 뭐 바닥을 잘 찍고 있는 정도예요. 근데 이제 100m로 가면 살짝 뜨고요.
배들 지금 쭈꾸미 지금까지 와 있는 게 지금 많이 넘어서 10마리. 그러고 지금 이래는 지금 바로 치다가 일로 넘어왔어.
아이고, 안 나오네 오늘도. 오늘 전반적으로 지금 분위기가 갑오징어랑 쭈꾸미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갑이나 쭈 나갔던 배들도 다 이쪽으로 지금 문어 잡으러 나왔습니다. 문어 잡으러. 상황이 주말에 비해서 오늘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주말에는 문어도 그렇고 쭈도 그렇고 괜찮았거든요. 갑이가 조금 덜 나온 거 빼고는. 그런데 오늘은 갑쭈가 지금 좀 약합니다. 갑쭈가. 이럴 땐 문어를 파야죠, 문어를. 아, 아까 큰 씨알 하나 걸었을 때 진짜 손맛 좋더라고요. 역시 덩어리를 잡아줘야. 문어 두 마리가 이만큼, 문어 두 마리가 이만큼이야, 두 마리. 야, 키로급 포함해서. 야, 이 정도면 문어 잡을만 하지. 이 정도면 문어 잡을만 합니다. 이 정도면. 이게 뭐 쭈가 좀 나오면 마리수 나오는 게 좀 재밌긴 한데, 아, 이게 쭈 조황이 쭉 올라오다가 다시 조금 조황이 빠지고 있어요.
아쉽게도. 일단 11월 달에는, 오늘은 거의 뭐 문어 위주가 될 것 같고요. 아마 11월 달에 배를 조금 작은 걸로 해가지고 지금 쭈꾸미 정출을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물때랑 봐가지고 일단 선사를 좀 낙점을 해놓고 공지를 좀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나온 배들 이쪽으로 다 모였네, 다 모였어. 그나마 저희가 오전에 이쪽에 들어와서 그나마 조금 문어가 나온 것 같아요. 좀 늦게 들어온 배들은 재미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잘 먹혀서 그거도 지금 오, 입질 온 것 같아, 입질 온 것 같아, 입질 온 것 같아. 왔다. 이거는 swivel도 그렇고 잘 안 빠져요. 일단 레이저 에기는 바늘이 날카롭기 때문에 문어 다리 하나라도 딱 걸리면, 어우씨, 왜 안 올라와. 어우씨, 안 올라와, 안 올라와.
해봐, 천천히.
천천히 가면 됐지. 어우씨, 힘쓴다, 힘써. 안 빠져요, 형님. 다리 한 짝만 꽂혀도 안 빠진다니까. 어우씨, 얘는 씨알 좀 될 것 같은데?
다리 한 장 내 거.
다리 하나 잘라드릴게요, 형님.
Thank you.
안 빠져요, 안 빠져. 어우씨.
빠졌다.
안 감긴다, 안 감겨. 어우. 뭐야, 다른 채비 건 건 아니겠지? 문어가 이렇게 무거워? 문어가?
야, 길어다, 길어.
이야! 대박!
아니, 야, 이게 왜?
오, 대박! 키로!
이거 왜 안 돼?
키로, 키로, 키로! 이야! 이야! 이야, 대박, 대박, 대박! 채비 딱 바꾸자마자 대박 걸렸다, 대박! 야, 애기 하나에 키로.
제볼까요?
응? 아싸, 오늘 에깅백 하나 받겠다! <laughs> 아, 씨알 좋다. 인생 문어다, 인생 문어. 첫문어다, 첫문어.
에이, 키로.
키로 안 돼? 키로? 딱이. 딱 1점, 딱 1kg 넘네, 딱 1kg 넘어. 1kg 900.
2kg야?
응.
야, 바늘.
이게 확실히 레이저기가 좋은 게 바늘이 날카로우니까 일단 걸리면 안 빠지는 거라. 하나만 딱 꽂히면 안 빠져, 안 빠져. 대박, 대박. 아유, 감사합니다. 얻어 걸렸네, 얻어 걸렸어. 그래가지고. 와우, 야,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 형님. 이제 손바닥만한 거 잡으셨네. <laughs> 좋지요. 저 지금 갑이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아, 좀 아까 문어 걸었다 빠뜨렸어. 아.
아, 최저 나왔다. <laughs>
진짜요? 뭐.
아, 데이트.
와, 쭈꾸미, 쭈꾸미. 와, 진짜.
조금이, 뭐다.
진짜, 거미 같은 쭈꾸미 많이 올라오네요.
진짜,
형님, 쓰레기가 조류받아가지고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어째 내려가 있겠노, 야. 몇 위에 있디마.
내가 봤을 때 이건 무조건 쓰레기가 조류받아서 올라오는 거다. 막 빙글빙글 돌려, 형님.
문어 같은데, 문어.
왔다. 아, 근데 엄청 짜라. 애가비 같아, 애가비. 애가비나 문어. 애가비나 문어다, 애가비나. 우와, 문어 엄청 크다. 이야.
오, 돌 치고 있네, 정말.
야, 축하드립니다, 형님.
좀 들어가있어.
축하드립니다, 축하. 아, 빠졌다. 아, 다 와서 빠졌다. 아, 다 와서 빠졌다. 씨.
돌 치고,
갑인데?
어? 성대 것 같아.
조개는 아니다.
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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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대.
성대. 느낌이 성대야.
성대네.
예.
털어요, 형님, 떨어지라고.
자, 얼굴 좀 보자. 알겠어.
형님, 그거 체이스 이다코예요?
어.
작년에 부러지지 않았어요?
아이, 절대 내고.
성대?
교환한 거예요?
아닌데, 문어인데.
아니, 아니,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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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문어네.
이야, 크다, 야. 이야, 가비채비 타고 왔다, 가비채비 타고 왔어.
파란색 왔습니다, 파란색.
이야, 가비채비 타고 왔다. 형님, 저 주시는 거예요?
나는 치고 돌아가지고, 어?
어?
치고 돌아가지고.
아, 그거 붙이면 안 돼.
이 새끼 얼굴에 확 붙여올라니까.
네?
이리 와. 여기다 붙일까?
왜?
빨리 말해. 여기다 붙일까?
왜? 에?
빨리 말해.
에?
<laughs>
에? 왜?
여기다 붙인다.
형님, 가위로 자른데, 이거? 자른데?